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이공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전주에 있는 53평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고요. 구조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주방, 거실, 방 4칸, 화장실 2칸, 베란다, 현관으로 이루어진 현장이고, 저희 고객님 설명을 드리면 부부와 초등학교 아드님 이렇게 세 가족이 머무실 예정입니다.
이번 현장은 기존의 답답한 분위기가 많이 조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밝고 편안한 분위기를 많이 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방된 공간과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우아함을 느낄 수 있도록 공간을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현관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분위기 자체가 월넛의 색깔이 많이 쓰여졌고 바닥까지 조금 어둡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고객님이 원하지 않는 좀 개방감 없고 좁아 보이는 그런 현관이었고, 제 좌측에는 하프로 신발장이 있었고 제 우측에는 쭉 신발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좀 어두운 걸 좀 다 걷어내고 벽면은 페인트로 공용부로 쭉 이어지게끔 설계를 했고, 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밝은 베이지 톤, 바닥도 밝은 베이지 톤으로 설정을 해서 보다 더 쾌적하고 넓어 보이는 현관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3인 가족이 사용하는 현관이다 보니까 수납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좌측은 하프로 신발장을 짜고, 이 우측 같은 경우에는 1m짜리 벤치와 나머지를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을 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중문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현관 같은 경우가 복도와 바로 면에 있는 현관인데 저희는 이 여닫이 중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 여닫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유리 같은 경우에는 패브릭 접합 유리를 사용을 해서 약간 좀 한국스러운 느낌, 또 고즈넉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설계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 중문을 고를 때 제가 좀 팁을 좀 드리면, 어떤 집은 슬라이딩 중문을 하고 어떤 집은 여닫이 중문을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 고객님들이 많으실 텐데, 자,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이 우리 집 중문이 들어가는 이 개구부의 길이입니다. 이 길이가 1200이 넘어가면 저는 슬라이딩 중문을 선택을 하지 않고요, 이 여닫이 중문으로 추천을 해드려요. 그 이유가 뭐냐면 1200이 넘어가게 되는 경우에 이 슬라이딩 중문 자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와 힘이 없는 좀 여성들은 이 개폐하는데 좀 힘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복도의 이 폭이 중요합니다. 이 복도가 예를 들어서 1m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여닫이 중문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열게 되면은 복도를 전부 다 공간을 차지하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슬라이딩 중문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방입니다. 기존 주방 모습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 후면에 가열대와 개수대가 위치하고 있었고, 제 좌측면에 있는 내력벽 부분에 냉장고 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의 맞은편에 장식장이 있었고, 그 옆에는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샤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일랜드를 포함한 이 주방의 한 가운데가 텅 비어져 있어서 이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쓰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다이닝 공간과 동선이 좀 겹치는 그런 형태의 주방이었습니다. 자, 저희가 설계한 주방 레이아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의 수납력이 굉장히 부족한 기역자 주방의 형태에서 지금 제 후면에는 냉장고 3대와 그리고 개수대를 설계를 했고, 제 앞에는 약 2m 한 30 정도 되는 큰 아일랜드에 가열대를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방보다는 훨씬 수납력을 많이 가져갈 수 있게 설계를 했고요. 자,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님이 원하시는 약간 개방감 있고 확장감 있는 것과는 좀 거리가 멀게 너무 따닥따닥 가구들이 많이 붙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 베란다를 확장을 해서 조금 더 개방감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 아일랜드 맞은편에 있던 장식장 같은 경우에는 용도가 좀 불분명했기 때문에 저희가 홈바와 양 옆에 수납장을 배치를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수납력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이 홈바와 아일랜드 사이에 추후에 식탁을 놓고 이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실 예정입니다. 주방 tone and manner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이건마루의 마일드 오크라는 제품을 썼고, 이 마루가 저는 원목에 가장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벽과 바닥이 잘 어우러지게 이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루보다는 조금 한 톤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 주방 도어들이 마루 컬러보다 약간 더 진한 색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 주방 도어 컬러가 좀 있다 보니까 이 세라믹 상판 같은 경우에는 돌 느낌이 날 수 있는 약간 연한 베이지 톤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주방에서 문제점이 됐던 수납력을 확보할 수 있는 팁을 제가 하나 드리면, 우리가 이 개수대 위쪽에 벽장을 설계를 할 때 사실 벽장 같은 경우에는 depth가 한 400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는 depth가 400밖에 되지 않는데 지금 이 위에 있는 이 장은 depth가 700입니다. 그래서 수납력이 굉장히 좋고 이 냉장고 위쪽에 냉장고 장과 라인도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수납력과 디자인을 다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팁이라고 보시면 돼서 나중에 추후에 설계를 하실 때 개수대 위에 그냥 벽장만 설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설계하시는 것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이 아일랜드와 홈바 사이에 다이닝 공간입니다. 추후에 식탁이 들어올 예정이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페인트 벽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그래서 페인트 벽과 옆에 있는 가구 도어와 이 홈바와 확장된 부분까지 좀 잘 어우러지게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 앞에 있는 페인트 벽과 가구 도어의 컬러를 최대한 흡사하게 맞췄고, 그리고 이 홈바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아일랜드에 들어갔던 가구 도어 자재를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가구 수납을 짤 때 항상 우리가 실용적인 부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일반 수납 뿐만 아니라 로봇 청소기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로봇 청소기 집도 만들어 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냉장고가 기존 메인 주방에 들어가는 키친핏 냉장고가 아니라 깊이감이 있는 굉장히 뚱뚱한 그런 냉장고예요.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수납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쪽 잘 안 보이는 기존 베란다였던 이 확장 공간에 지금 이 냉장고를 두었고, 이 냉장고의 윗부분을 보시면 점검구가 하나 보이는데, 저희 고객님은 시스템 에어컨 뿐만 아니라 이 현장에 전열 교환기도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전열 교환기 같은 경우에는 점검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서 있는 이런 공용부에 점검구가 있다면 굉장히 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 냉장고 위쪽에 점검구를 만들어서 잘 안 보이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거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어두운 톤의 마루가 바닥에 깔려 있고 벽 중간중간에 어두운 톤의 몰딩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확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보다 더 좁은 느낌이 강했습니다. 이러한 공간을 고객님께서 답답하다고 많이 느끼셔서 톤을 전체적으로 변경해주게 되었습니다. 바닥에는 따뜻한 톤의 오크 마루와 벽에는 화이트 톤의 도장으로 마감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밝으면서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를 확장해 줌으로써 공간이 전체적으로 밝아 보이고 넓어 보일 수 있도록 조성해 주었습니다. 이 공간은 기존에도 하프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양쪽에 있는 내력벽을 철거할 수 없어서 이 공간을 활용하게 되었는데요. 고객님께서 답답한 거를 싫어하시고 개방된 공간을 원하셨기 때문에 기존처럼 하프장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처럼 하프장으로 구성을 하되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를 지키기 위해 밝은 오크톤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프장의 경우는 윗공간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장점을 살려서 저희는 액자나 오브제를 올려둠으로써 이 공간의 무드와 전체적으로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 안방으로 들어가는 복도입니다. 기존에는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뒤에 가벽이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요. 그리고 제 앞쪽 우측에는 안방으로 가는 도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방의 공간이 안방을 들어가서 안방, 그리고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까지 한 공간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가벽을 철거해서 안방과 드레스룸 그리고 안방 화장실까지 모두 다 분리를 해주었습니다. 기존에 가벽이 있었을 때는 이 공간이 굉장히 활용성이 낮은 공간이었는데요. 가벽 하나를 털어줌으로써 복도의 길이는 개방감 있게 늘려주고 길어진 복도 끝에는 우드톤의 하프장을 설치해주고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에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우드 필름을 사용하여서 포인트를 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 작은 방에서 안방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거주하실 고객님의 자녀분은 어두운 곳을 굉장히 무서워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존처럼 벽이 세워져 있을 경우 자녀분께서 밤에 작은 방에서 복도 끝에 있는 거실 화장실을 사용했어야 합니다. 방에서부터 화장실까지 가는 거리가 굉장히 멀고 어둡기 때문에 이 벽을 털어줌으로써 어린 자녀분들도 밤에 무서워하지 않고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구조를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에 있었던 안방문의 위치를 복도 끝으로 옮겨주면서 안방이라는 공간의 프라이버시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보통 붙박이장과 맞은편에 침대들을 많이 제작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현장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창호의 반대편에 침대들을 제작해주어 고객님께서 안방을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쾌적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구성해 주었습니다. 이곳은 안방 화장실 앞에 위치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기존에 제 우측에는 어두운 톤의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구성이 되어 있었고 제 좌측에는 화장실 벽이 유리로 되어 있었습니다. 유리로 벽이 제작이 되어 있어서 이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에 있었던 유리벽을 철거하고 그리고 가벽을 세워서 오픈장의 공간을 제작해 주었습니다. 비록 이 과정에서 안방 화장실이 조금 줄어들게 되었지만 수납력은 확보하고 그리고 안방 화장실의 프라이버시도 지켜드릴 수 있었습니다. 안방 화장실 기존 구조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안방 화장실은 변기와 세면대가 평행으로 나란히 있었고 그리고 그 맞은편에 욕조하고 샤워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욕조가 튀어나와 있어서 어린 자녀분이 사용하시기에는 위험해 보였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 욕조를 안에 넣어주고 그 옆에 샤워 공간을 배치해 줌으로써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배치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좁은 공간 안에 수납력을 굉장히 많이 원하셨기 때문에 젠다이를 쌓아주고 그 위쪽에다가 욕실장을 배치해 주어서 기존보다는 더 넓은 수납력을 확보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화장실에는 배수구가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조적 파티션을 세워 주었을 경우 세면대 아랫부분에 물 고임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세면대 아랫부분에 타일로 하나 단을 올려주어서 물 고임 현상을 없애줌과 동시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자, 이번 현장 어떠셨나요? 저희 고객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니즈 중에 하나가 좀 널찍널찍했으면 좋겠다, 답답한 게 없었으면 좋겠다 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전실부터 개방감 있는 중문, 그리고 확장을 통해서 공간을 넓혀드리고, 그리고 마감재 같은 경우에도 군더더기 없는 페인트 마감을 통해서 보다 더 쾌적하고 넓은 집을 만들어 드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현장에 작은 하나의 변경으로 고객님들께서 앞으로 지내실 때 조금 더 쾌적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변경해 드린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러운 현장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20이었습니다.